안녕하세요 여러분, 르사마한입니다. 반둥에서 사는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섬나라이기 때문에 바다에서 나오는 수산물이 굉장히 풍부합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도로망이 제대로 연결되어 있지 않아서 신선한 해산물을 찾아보기가 힘들어요. 특히 오징어 같은 경우에 사게 되면 벌써 약간 쿰쿰한 냄새가 나고 그럽니다. 그래서 한국 분들은 여기서 오징어 잘 안 사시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빵안다란에서 회사를 하시고 계시는 저희 친한 권사님 남편이 밤에 살아있는 로브스타를 가지고 오셨습니다. 그래서 손수 깨끗이 씻어서 닦아서 버터구이를 해서 오븐에 구워서 저희에게 귀하게 5마리를 주셨습니다. 남편과 아이들의 먹는 모습, 또 그 로브스타의 신선한 모습을 보여드리라고 영상을 찍었습니다. 재미있게 봐주세요. 빵안다란에서 온 가재입니다. 로브스타. 크기는 작은데 우리 남편이 열심히 잡고 있습니다. 먹어본 적이 별로 없어가지고 되게
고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싱싱한 살아있는 것을 어젯밤에 가지고 와서 오늘 아침에 살아있는 거를 이렇게 잡아서 또 이렇게
우와, 한 입. 얼굴 안 나오게.
버터구이를 해서 네. 밥이랑 같이 먹으라고 하니까 이걸 따로 먹겠다고 지금 그리고 먹고 있습니다.
맛있어.
여기서 7시간 정도 가면 빠간다란이라는 바닷가가 있습니다.
좀
네, 제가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세요.
해줄게, 뭐.
그러면요. 네.
이야.
네, 그곳에서 잡아서 가지고 온 로브스타입니다. 이 반둥에서 먼 곳에 있는데 네,
일단 하나 먹어.
잘 잡아서 주십니다. 남편이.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 안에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누구 찍는 거야, 지금?
나 찍고 있어요.